복음으로 온 세상 비추는 온 세계 선교방송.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창세기 마지막 부분이에요. 이 모든 성경은 언약으로 되어 있는데 요셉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을 지키고 마무리하는 걸로 창세기가 끝이 납니다. 우리 구원의 서정 가운데 창조, 타락, 회복, 완성, 그 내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을 치르고 구원하시기로 작정을 하고 우리들한테 언약을 맺으시는데, 우리는 언약을 맺을 만한 당사자가 되지를 못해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 하나님은 신적 존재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일방적으로 언약을 맺으시는데, 그 언약을 맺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영원토록 그 언약은 유효한 거예요. 각 시대 시대마다 그런 구속사를 연결해 가는 것이 언약을 통해서 구속사를 연결해 가시는데, 옛날에 맺은 언약이라 해가지고 다시 소멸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 재림하는 그때까지 계속적으로 언약은 유효하게 영원하게 언약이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예요. 첫 번째 언약이 행위 언약으로서 창세기 이 장 십 절에 순종과 불순종의 언약을 맺으셨는데, 순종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대표성으로 우리들 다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 언약을 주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렇게 은혜의 언약을 주시고 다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이 노아 때 다시 한번 언약을 두 번 맺죠. 한 번은 홍수가 나기 전에 너와 네 가족 여덟 명은 방주에 들어가라고 언약을 맺으시고, 그 다음에 홍수가 나고 난 다음에 다시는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겠다고 언약을 맺으셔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하고는 일곱 번의 언약을 맺으시고, 이제는 네 안에서 너의 복을 삼고 보-, 모든 민족이 네 안에서 복을 받겠다 하시면서, 결과적으로는 일 차적으로는 아브라함 안에서 우리가 복을 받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님 안에 들어갈 때 복을 받는 거라는 걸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 언약을 맺으시는데, 시내산 언약은 무슨 언약이다? 피의 언약.
율법서에 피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피의 언약, 결과적으로 예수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맺은 언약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다윗하고 언약을 맺으시는데 다윗하고는 네 위가, 네가 날 씨가, 네 자손이 이제는 왕위가 영원해질 터이다. 그러면서 네 자손이 성전을 짓다고 그 말씀하시는데 그 성전이 영원할 것이다. 그러나 일차적으로는 솔로몬을 향해서 이 얘기해가지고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어졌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성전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그 왕위가 영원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예레미야하고 성, 언약을 맺으시면서 새 언약을 주셨는데 이제는 언약이 돌비에 새겨지는 게 아니라 마음과 생각 가운데 두고 이제는 그걸 지켜나가라고 하면서 언약을 주시고, 마지막으로 에스겔하고 언약을 맺으실 때 화평의 언약을 주시는데 이제는 너희는 그 우리를 양이라고 표현하시고 너희는 그 목자 안에 있을 때 평안을 누릴 수 있다. 결과적으로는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그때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시대별로 언약을 주시는데 이 언약 가운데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꼭 하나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무슨 언약이다? 아브라함하고 맺은 네 번째 언약, 횃불 언약. 횃불 언약이 지금까지도 횃불 언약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서정길로 가고 있고, 횃불 언약을 우리가 바르게 깨닫고 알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첫 번째로 아브라함하고 맺은 횃불 언약이 과연 언제 아브라함하고 몇 살 때 맺었냐면 결과적으로 주전 이천팔십이 년도에 아브라함이 팔십사 세 때 그때 횃불 언약을 맺으셨어요. 우리가 성경을 알더라도 분명하게 알고 참 완전 무오하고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성경 가운데 많은 숫자들을 두시고 그 다음에 사람의 나이를 두시고 연도를 주셨는데, 그런데 숫자만 나오면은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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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그래 넘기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시간에 아브라함이 이천팔십이 년 그 팔십사 세에 어떻게 해서 그 횃불 언약을 맺은 그 때인지를 한번 살펴보면 왕상 육 장 일 절에 보면 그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때가 솔로몬이 왕이 되고 사 년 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솔로몬이 주전 구백칠십 년에 왕이 됐다는 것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그런데 그 후에 사 년 있다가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데 주전 구백육십육 년에 그때는 언제다? 출애굽한 지 사백팔십 년 후다.
그러니까는 출애굽 날짜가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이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은 언제냐면 이 애굽, 애굽에 들어간 지 사백삼십 년 후라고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하고 있어요. 천팔백칠십육 년 주전 그때에 야곱이 칠십 인의 가족을 이끌고 애굽을 들어갔는데 그때는 야곱이 몇 살이다? 그때는 바로 앞에서 얘기하기를 나는 험한 세상을 살았는데 백삼십 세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야곱이 백삼십 세가 주전 천팔백칠십육 년 그 내용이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고 나서 그러면은 야곱이 이삭이 몇 살 때 낳았느냐? 이삭 육십 세에 야곱을 낳았어요. 그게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육십 세에 야곱을 낳았는데, 그러니까 이삭의 나이가 이제는 이천육십육 년도에 출생을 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가 백 살이다. 그러니까는 결과적으로는 아브라함은 주전 이천백육십육 년에 태어난 거예요. 이천백육십육 년에 태어났는데 그때에 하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가 칠십오 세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하갈을 취해가지고 이스마엘을 낳는데 하갈을 취할 때가 십 년 후라고 그러고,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의 나이 팔십오 세 때 하갈을 취했는데 그 전년도 하갈을 취하는 사건이 창세기 십육 장에 나타난다면 횃불 언약의 사건은 창세기 십오 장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팔십사 세에 횃불 언약을 맺었고, 그런 아브라함 나이 이천백육십육 년에서 그 팔십사 세를 빼게 되면 주전 이천팔십이 년에 횃불 언약을 아브라함하고 맺었어요. 그러면 어떤 내용이냐? 횃불 언약의 내용이, 우리는 지금 이 역시 애굽에서 건짐을 받아가지고 광야 교회 가운데 훈련을 받고 있고 가나안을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게 모든 내용들이 횃불 언약 가운데 안에 있는 거예요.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할 것이다 얘기하고 있고, 창세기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결과적으로 또 그 다음에 내가 그 애굽을 징벌할 거이고 너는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올 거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그 다음에 창세기 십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 너는 장수할 것이다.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이제는 사 대 만에 이제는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하고 언약을 맺으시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과적으로는 애굽에 내려가서 사백 년 동안 그렇게 종살이를 하게 하는데 결과적으로 애굽에서 종살이한 기간은 사백삼십 년이거든요. 요셉이 국무총리로 있는 기간을 삼십 년을 빼면 결과적으로 사백 년 동안 그렇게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징, 애굽을 징벌하고 끄집어내는 얘기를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사 대 만에 가나안 땅에 끌고 들어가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로 사 대가 누가 사 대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그러면은 첫째는 아브라함, 그 다음에 둘째는 이삭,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야곱, 그 다음에 네 번째의 사 대가 이제는 가나안 땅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 끌고 들어가야 되는데 과연 사 대가 누구냐? 사 대는 요셉이 사 대가 되겠습니다. 그 사 대는 산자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 대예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 믿음의 사 대가 사 대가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는 산자의 하나님인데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나는 산자의 하나님이다. 산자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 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자가 사 대예요. 저와 여러분도 믿음만 있다면 사 대인 줄로 믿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이 히브리서가 믿음장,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장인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에 믿음으로 이삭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믿음으로 야곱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믿음으로 요셉은, 믿음으로 내려오는 계보가 요셉이에요. 그뿐만이 아니라 역대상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니까 혈통적으로는 열두 아들 가운데 루벤이 장자였지만 루벤이 아비의 침상을 더럽혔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장자의 명분이 요셉의 자녀에게로 간다고 이 얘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물론 마태복음 일 장 이 절에 족보상으로는 유다가 족보상으로는 장자로 등재가 되어 있지만 영적인 장자는 요셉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요셉이 어떻게 사단 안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가? 이 요셉이 결과적으로 삼십 세에 애굽에서 국무총리가 돼가지고 사십 살 때에 애굽, 야곱의 가족들이 칠십 인 가족이 애굽에 들어와 가지고 삼십 년 동안 더 국무총리를 하다가 그 칠십 년을 마치고 요셉의 나이 백십사가 됐을 때, 그러니까는 그 주전 천팔백육 년에 요셉은 죽어요. 애굽에서. 애굽에서 죽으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요셉이 유언하기를 나는 비록 여기서 죽으나 내 뼈를 가나안 땅에 가지고 들어가라. 그러니까 믿음은 죽음도 초월하고 죽음도 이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결과적으로 그 뼈를 모세가 삼백육십 년이 흐른 다음에 주전 천팔백육 년부터 출애굽 천사백사십육 년까지 삼백육십 년이 흘렀는데 그때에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그걸 기억한 거예요. 요셉의 그 기억한 거예요. 그 오늘 창세기 오십 장 마지막 절 이십육 절에 보니까 입관하였더라. 입관하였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그때 당시에 애굽이라는 나라가 그 이 장묘 문화가 발달을 해가지고 미라 문화가 많이 발달을 했어요. 그래서 그 미라에 그 향을 넣고 미라로 요셉을 만드는 모양 모습이 나오는데 자기는 죽어서라도 뼈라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 미라로 만들어 놓은 그 미라를 모세가 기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맺으신 언약은 어떻게 이루어진다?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이루 성취하는 사람을 통해서 언약이 성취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를 통해서 언약이 이루어지느냐?
아멘.
그 미라를 광야 사십 년 동안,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묻힐 동안까지 여호수아가 십육 년 동안 정복전쟁을 할 때까지 육, 그 육 년 동안 정복전쟁을 하고 십 년 동안 땅 분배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가 죽는데 그때까지 사십 년 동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 미라를, 그 관을, 그 단풍나무 관을 메고 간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에는 그 이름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고 언약을 지키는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비록 우리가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참 자기의 이름이 없으면서도 그렇게 커피를 대접하고 그렇게 또 함께 그 먹을 것으로 이렇게 헌신하고 청소를 헌신하고 그 이름도 없이 빛 없이 수고하는 모든 내용들이 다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나가는 수고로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그 가나안 땅에 결과적으로 어디에 묻혔느냐? 세겜 땅에 묻혔어요. 세겜 땅은 가나안 땅을 대표하는 땅이에요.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와가지고 딱 가나안 땅에 와서 보니까 세겜 땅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신 땅이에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세겜이 가나안 땅을 대표하는 땅이 됐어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 믿음, 산자의 신앙을 가지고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이제는 가족들을 이끌고 나와서 세겜 땅에 거할 때 세겜 땅을 구입을 했어요.
그 세겜 땅을 구입을 한 땅을 요셉에게 준 거예요. 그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일 절에 그 이 유산을 물려줄 때 더 준, 요셉에게 준 게 있는데 그게 세겜 땅을 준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요셉은 세겜 땅을 받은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땅을 이제는 자기의 땅에 자기가 묻히는 참으로 그런 게 귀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우리도 가나안 땅에 묻혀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믿음이 있는 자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데요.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이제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믿음의 사대가 돼가지고 우리가 이제는 그 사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대만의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된다는 언약의 성취자들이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입니다. 이제는 그러면은 세겜의 영적 의미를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겜은 히브리어로 사켐, 그래가지고 무거운 짐을 지다. 그래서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다 십자가를 예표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그 어떠한 무거운 짐도 다 예수님께 내어 맡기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들에게 어떤 짐이 있습니까? 가정의 짐이 있습니까? 자녀들의 짐이 있습니까? 아니면 사역의 짐이 있습니다. 있습니까? 그 어떠한 환경에 그 어떠한 여건의 짐이 있더라도 그걸 예수님께 내어 맡기면 우리는 가볍습니다.
아멘.
그러고 그 다음에 십자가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십자가를 이제는 우리도 그 십자가를 지고 그 뒤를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도 세겜에 묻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두 번째 의미는 아침 일찍 일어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세겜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 새벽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이제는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면서 주신 그 성령, 성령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이제는 그 어떤 환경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떤 참으로 흑암의 세력이 엄습해올 때 이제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그것들을 깨부수고 예수 이름을 붙들고 깨부수고 승리하며 나는 정복하며 다스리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에 가져야 될 건 이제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아멘.
진리의 허리띠를 띠시기를 바랍니다. 의의 호심경을 붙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평안의 신발을 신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투구. 그런데 이제는 공격용 무기를 하나 더 주셨는데 성령의 검 말씀을 주셨어요.
아멘.
이제는 하나님께서 언약 주신 거, 구약은 언약이요, 신약은 새 언약이요. 이제는 언약을 붙들고 나가되 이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이제는 그 성령의 검 말씀으로 이 세상을 능히 이기며 나가는 귀하고 아름답고 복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립니다.